인생의 황혼역에 서서 지나온 길을 가만히 뒤돌아봅니다. 구불구불 이어진 발자국들을 보며 우리는 문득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도대체 내 인생은 무엇이었을까? 그때 그 실패는 왜 겪어야 했으며 그토록 미워했던 그 사람과는 왜 만나야 했을까? 나의 삶에는 어떤 의미가 있기는 한 걸까? 젊은 시절, 우리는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한치 앞도 모른 채 닥쳐오는 사건들에 부딪히며 허우적거렸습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아무 의미 없는 불행의 연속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철학자 아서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아주 아름답고도 위대한 비유를 하나 건넵니다. 그는 인생은 마치 거대한 모자이크 그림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자이크 비유는 단순히 인생이 복잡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젊은 날에는 결코 알 수 없었던 오직 세월이 흐르고 난 뒤에야 비로소 드러나는 인생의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이 아름다운 통찰을 빌려 당신의 지난 삶이 결코 의미 없는 점들의 나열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치밀하게 계획된 하나의 거대한 걸작이었음을 확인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가까이서 보면 점이고 멀리서 보면 그림이다. 미술관에 가서 거대한 모자이크 작품이나 점묘화, 점만 찍어서 그린 그림을 아주 가까이에서 본 적이 있으십니까? 코를 박고 들여다보면 도대체 무엇을 그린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검은 점, 붉은 점, 삐뚤빼뚤한 선, 의미를 알 수 없는 얼룩들만 어지럽게 널려 있을 뿐입니다. 이게 무슨 예술이야? 그냥 물감을 튀겨놓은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것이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젊은 시절, 삶의 한복판에 있을 때가 바로 그림에 코를 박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겪는 시련의 아픔, 사업의 실패, 뜻하지 않은 사고들은 그저 검은 얼룩처럼 보입니다. 왜 내 인생에 이런 오점이 생겼지? 이건 내 인생을 망치는 흉터야라고 생각하며 괴로워합니다. 사건 하나하나가 주는 고통이 너무 크기에 그것이 전체 그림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뒷짐을 지고 그림에서 열 발자국, 스무 발자국 뒤로 물러나 보십시오. 그제야 비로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까는 흉측한 검은 얼룩인 줄만 알았던 그 점이 사실은 인물의 깊은 눈동자를 표현하기 위해 꼭 필요한 명암이었음이 드러납니다.
의미 없어 보였던 그 붉은 점들이 모여 아름다운 장미꽃을 피워내고 있었음이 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생이라는 모자이크는 가까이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점들에 불과하지만 멀리 떨어져서 보아야 비로소 그 아름다움을 알 수 있다. 이 멀리 떨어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나이 듦이자 세월입니다. 젊은이는 결코 자신의 인생 그림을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이고 그림 속에 너무 깊이 파묻혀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인생의 황혼기에 이른 노인만이 자신의 삶에서 충분히 멀어질 수 있는 특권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 거리감 속에서 비로소 깨닫습니다. 아, 그때 그 죽을 것 같던 고통이 지금의 나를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검은 점이었구나. 그때 그 엇갈린 인연이 나를 더 좋은 길로 이끌기 위한 신의 한 수였구나. 가까이서 볼 때의 혼란이 멀리서 볼 때의 질서로 바뀌는 순간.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인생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 불행인 줄 알았는데 필연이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그림은 가까이서 보면 알 수 없는 점들의 나열이지만 멀리서 보면 완벽한 조화를 이룬 모자이크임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시선을 그 모자이크 속 가장 어둡고 거친 부분, 즉 우리가 불행이나 실패라고 불렀던 그 시절로 돌려봅시다. 젊은 날, 우리는 원치 않는 실패를 겪을 때마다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시련이 오는가? 이것만 아니었으면 내 인생은 완벽했을 텐데. 우리는 그것을 단순한 재수 없음이나 내 인생을 망치는 우연한 사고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보이지 않는 손, 즉 은밀한 섭리가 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겪은 그 모든 우연한 사건들이 사실은 나라는 사람을 완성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만 했던 필연적인 과정이었다고 말합니다. 마치 소설가가 주인공을 성장시키기 위해 고난을 배치하듯 우리의 본질은 우리를 완성하기 위해 그 실패를 기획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대학에 떨어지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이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그때 그 사람과 헤어지는 아픔을 겪지 않았더라면 지금 내 곁에 있는 배우자의 소중함을 이토록 깊이 알 수 있었을까요? 그때 그 큰 병을 앓지 않았더라면 건강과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독인 줄 알고 마셨던 잔이 지나고 보니 나를 살리는 약이었음이 드러납니다. 그때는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며 울었지만 사실은 더 바른 길, 나에게 더 맞는 길로 들어서기 위한 우회로였음이 밝혀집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우연을 가장한 필연입니다. 모자이크 그림 속에서 검은색 타일 조각 하나를 떼어내면 그림 전체가 망가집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지우고 싶어 했던 그 흑역사, 그 상처 하나를 당신 인생에서 떼어낸다면 지금의 당신이라는 완성된 존재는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지혜, 당신의 깊어진 눈빛, 당신의 단단한 마음, 이 모든 것은 당신이 겪은 그 불행들이 당신에게 선물한 전리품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망치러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을 조각하러 온 정과 망치였습니다. 세 번째, 인생에는 버릴 조각이 단 하나도 없다. 우리는 종종 모자이크를 맞추다가 이 조각은 모양이 이상해, 색깔이 칙칙해하며 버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위대한 예술가는 그 찌그러진 조각조차도 반드시 필요한 자리에 딱 맞게 끼워 넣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인생에 버릴 조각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젊은 날의 방황, 어리석은 선택, 부끄러운 실수들. 우리는 그것들을 시간 낭비였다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육십 년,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의 강을 건너 언덕 위에 서서 내려다보면 그 굽이치는 강물 중 어느 한 구간도 허투루 흐른 곳이 없음을 알게 됩니다. 직선으로만 흐른 강은 재미없고 메마릅니다. 바위에 부딪혀 굽이치고 웅덩이에 고여 썩어가기도 하고 폭포처럼 떨어지기도 했던 그 역동적인 흐름이 있었기에 당신의 인생이라는 강은 이토록 깊고 넓은 바다에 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자신의 과거와 화해할 것을 권합니다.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 라는 후회의 말을 거두십시오. 대신 그랬어야만 했다. 그것이 나를 여기로 이끌었다고 고개를 끄덕이십시오. 이해할 수 없었던 고통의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원망스러웠던 기억들이 감사의 기억으로 바뀌는 기적. 이것은 오직 인생의 후반전에 들어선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경이롭고 신비한 체험입니다. 네 번째, 노년의 특권산 정상에서만 보이는 풍경. 우리는 인생의 모든 고통과 실패가 사실은 나를 완성하기 위한 필연적인 조각이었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비밀을 우리는 왜 젊은 날에는 그토록 알 수 없었을까요? 왜 꼭 머리가 하얗게 새고 다리에 힘이 빠진 이 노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우리의 지능 문제가 아니라 위치의 문제라고 말합니다. 그는 인생을 등산에 비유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노년이 가진 특권을 확인해 보십시오. 젊은 시절, 우리는 산기슭을 오르는 등산객과 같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코앞의 오르막길, 내 발밑에 거친 돌부리, 그리고 앞을 가로막는 울창한 나무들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정상이 어디인지, 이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른 채 그저 땀을 흘리며 눈앞의 장애물을 넘는데 급급합니다. 이때는 숲은 보이지 않고 나무만 보입니다. 삶의 방향보다는 당장의 속도와 고통만이 느껴질 뿐입니다. 하지만 노년이 되어 산 정상에 섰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비로소 시야가 탁 트입니다. 내가 헐떡이며 올라왔던 그 구불구불한 산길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아, 저기서 길을 잘못 들어 헤맸던 덕분에 오히려 이 아름다운 계곡을 만날 수 있었구나. 저기서 가파른 바위를 만나 고생했지만 그 덕분에 지름길로 올라올 수 있었구나. 산 밑에서는 도저히 알 수 없었던 길의 연결과 의미가 정상의 선이 비로소 하나의 지도처럼 명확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노년의 특권입니다. 젊음은 행위의 시간이지만 노년은 인식의 시간입니다. 젊음은 치열하게 사는 시간이지만 노년은 그 삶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직 인생의 황혼기에 선 사람만이 자신의 삶 전체를 조망하며 그 속에 숨겨진 신비로운 질서와 인과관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젊음의 패기와 열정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오직 세월이라는 값을 치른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지혜의 선물입니다. 다섯 번째, 전반생은 본문이고 후반생은 해설이다. 쇼펜하우어는 이 깨달음을 또 다른 멋진 비유로 설명합니다. 인생의 첫 사십 년은 텍스트를 제공하고 나머지 삼십 년은 그에 대한 주석을 제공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훌륭한 고전이라도 그 깊은 뜻을 풀어주는 해설서 없이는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난해한 문장과 사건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 전반기가 바로 이 난해한 본문과 같습니다. 사건은 끊임없이 터지고 감정은 요동치며 우리는 그 의미를 모른 채 허둥지둥 글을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인생 후반기는 바로 그 난해했던 본문을 하나하나 풀이해주는 해설서의 시간입니다. 그때 그 사건의 복선이 이것이었구나. 그때 그 아픔이 이 문장을 완성하기 위함이었구나. 해설이 없는 본문은 미완성입니다. 마찬가지로 젊은 날의 경험들은 노년의 성찰을 통해 해석될 때 비로소 온전한 지혜로 완성됩니다.
그러니 나이 들음을 서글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당신 인생이라는 난해하고도 위대한 책의 마지막 해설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이 해설을 통해 당신의 지난 삶은 혼란스러운 낙서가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은 명작으로 재탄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완성된 모자이크가 보여주는 얼굴, 그것은 바로 당신이다. 우리는 노년의 특권을 통해 인생의 전반부가 본문이고 후반부가 해설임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긴 세월을 거쳐 마침내 완성된 그 모자이크 그림은 과연 무엇을 그리고 있었을까요? 수많은 실패와 성공, 만남과 이별, 기쁨과 슬픔이라는 조각들이 모여 완성해낸 그 그림. 쇼펜하우어는 그 그림이 바로 당신의 진정한 자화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누구일까? 라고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날에는 그 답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상황에 떠밀려 반응하기 바빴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멀리서 보니 알게 됩니다. 내가 선택했던 그 모든 갈림길, 내가 사랑했던 그 모든 사람들, 내가 포기하지 못했던 그 모든 고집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붉은 실로 촘촘히 연결되어 있었음을 말입니다. 그 붉은 실은 바로 당신의 타고난 성격이자 본질이었습니다. 당신이 그 길을 갔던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그런 사람이었기에 그 길을 선택했고, 당신이 그런 영혼을 가졌기에 그 고통을 견뎌낸 것입니다. 완성된 모자이크를 바라보는 노년의 당신은 비로소 깨닫습니다. 아, 내 인생은 이리저리 방황한 낙서가 아니었구나. 나라는 고유한 꽃 한 송이를 피워내기 위해 그토록 치열하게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뻗어왔던 일관성 있는 하나의 이야기였구나. 이 깨달음은 우리에게 깊은 자기 긍정을 선물합니다. 비록 남들이 보기에는 평범하거나 실패한 그림일지라도 내 눈에는 보입니다. 이 그림 속에는 나의 고유한 색채와 나의 고집스러운 붓터치와 나만의 영혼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것을요. 그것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당신의 작품입니다. 일곱 번째, 더 이상 수정할 수 없기에 아름답다. 모자이크가 완성되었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조각을 끼워 넣거나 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었지만 노년의 그림은 이미 굳어졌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슬픔이나 체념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완성이자 평화라고 부릅니다.
수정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과거와 싸우기를 멈춥니다. 그림의 저 구석이 마음에 안 들어라고 불평하는 대신 저 어두운 색깔 덕분에 중앙의 밝은 색이 더 빛나는구나 라고 전체의 조화를 감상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박물관에 걸린 명화를 감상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명화를 보며 저 선을 좀 더 위로 그렸어야지라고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아, 작가가 이런 의도로 그렸구나 라고 있는 그대로를 음미할 뿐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 인생의 작가가 아니라 관람객이 되어야 할 시간입니다. 치열하게 붓을 놀리던 손을 내려놓고 뒷짐을 지고 물러서서 당신이 평생을 바쳐 그려낸 그 거대한 그림을 넉넉한 마음으로 감상하십시오. 그래, 굴곡은 있었지만 참으로 치열하고 아름다운 그림이었다. 이 한마디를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다면 당신의 노년은 그 어떤 청춘보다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아름다운 비유를 통해 우리 인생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가까이서 볼 때는 알 수 없는 점들과 얼룩진 실수들로 가득해 보였지만 멀리서 바라볼 때 비로소 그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하나의 모자이크였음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겪은 실패와 불행은 나를 망치는 오점이 아니라 나를 완성하기 위한 필연적인 조각이었으며 젊은 날에 난해했던 고통은 노년의 지혜를 통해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됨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인생의 황혼기에 선 여러분에게 남은 과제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붓을 들고 그림을 고치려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뒷짐을 지고 한 걸음 물러서서 당신이 평생을 바쳐 완성해낸 이 거대한 그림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생의 첫 페이지에는 서문이 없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결론이 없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살아온 그 모든 페이지, 그 모든 하루하루가 모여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나라는 유일한 결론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말입니다. 비록 세상이 보기에는 평범한 그림일지라도 그 안에는 당신만이 아는 눈물과 당신만이 아는 기쁨, 그리고 당신만이 견뎌낸 세월의 무게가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의 인생은 그 자체로 위대하고 존엄한 걸작입니다. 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래야만 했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깊고 단단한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당신의 인생 그림을 감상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조용히 속삭여 주십시오. 수고했다. 참으로 치열하고 아름다운 그림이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완성된 모자이크 그림을 바라보는 화가처럼 만족감과 평온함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